몇 분 동안, 이십 분 동안 해야 되는가? 아, 그러면은 뭐, 어. <clears throat> 음, 여태까지 송광사에 대해서 이렇게 그 앞에 탱화, 탱화라든지 저 옆에 탱화라든지 이런 데에 대해서 설명 들은 적 없죠? 예. <clears throat> 내가 잘 찍었구만. <clears throat> 이, 일어서서 이야기할게요. 아이고, 뭐가 짧냐. 이쪽으로 가야 되겠다. 이제 여기 불단에 봐보면은 여기가 이제 팔, 팔상도 부처님 태어나고 또 늙고 병들고 죽고 사생도 팔정도 이런 것을 이렇게 이제 조각을 해놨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 쭉 올라가면 여기는 이제 과거불에 부처님 이렇게 이제 미륵 부처님이 이렇게 계시고, 여기는 이제 안 계시고 여기는 이제 부처님의 초전법륜이 그려져 있어요. 그리고 여기 이제 보면은 탱화가 이렇게 있잖아요. 근데 가운데로 이렇게 갈라져 있어. 이것을 병풍처럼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 탱화는 한 장인데 나눠놨어요. 그리고 이제 다른 사찰에는 보면 지공, 나옹, 무학, 보조국사 처음 들었죠? 오백 원. 그리고 이제 여기는 부처님의, 여기 이제 석가모니 부처님이죠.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과거, 석가모니 부처님 당시 때 십 대 제자 다섯 분, 다섯 분. 그거 이제 밑에 여기 계시는 분, 이분하고 이분은 가섭존자, 아난존자, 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어느, 어느 탱화나 다 보면은 그 사대천왕이, 사천왕이 그려져 있어요. 동서남북으로. 근데 밑에가 이렇게 그려져 있는데 이 탱화에는 이쪽에 그려져 있고 이쪽에 그려져 있어요. 예. 그리고 이 탱화가 중간에서 이렇게 내려오면은 한쪽으로 몰려 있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몰려 있고.
그래서 이 탱화는 부처님이 한쪽으로 몰려서 같이 한 장의 자리가 돼요. 부처님이 이제 법화경에 봐보면은 그 비로자나불, 청정법신 비로자나불이 이렇게 이제 앉아 계시면서 석가모니 부처님한테 올라와서 내 옆자리에 앉아라 그래요. 그것 보고 자, 이불 병자상, 그 부처님이 부처님 자리를 나눠줬다는 거죠. 그리고 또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여기 가섭존자, 두타제일 가섭존자한테 너 여기 내 옆에 와서 앉아라 그러면서 이제 제자들한테 절을 하게 해요. 여기는 이제 내 부처가 될 거라고. 그러면 아마 다음 생에 가섭존자가 미륵부처님으로 오시지 않을까. 조금 그 시기 의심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보면은 지금 복장이 틀리죠. 석가모니 부처님의 복장은 반가사 이렇게 반쪽 어깨를 드러내고 이쪽도 그렇고, 근데 여기는 통가사예요. 근데 이거 이제 최초에 석가모니 부처님이 이제 열반하시고 나서 석가모니 부처님을 그리워하는 제자들이 부모, 석가모니 부처님의 부모가 먼저 돌아가셨죠. 태어나자마자 돌아가셨어요. 일주일 만에. 그러면 이모, 어, 이모가 누구냐면 아난존자의 엄마예요. 인도는 언니가 죽으면 언니가 죽은 자리에 여동생이 가서 차지해요. 그래서 애기들을 돌봐주고. 근데 아난존자가 <clears throat> 어렸을 때 떼놓고 왔어. 떼놓고 신랑한테 던져주고 와가지고 석가모니 부처님을 신다르타로 키워요. 그래서 신다르타만 이렇게 이제 이모하고 같이 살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성질나잖아요. 엄마 뺏겼으니까. 그래서 엄마가 이제 신다르타의 그 나라가 망하고 이제 여자들이 도망을 와요. 그래서 부처님한테 계를 달라고, 자기들도 이제 머리 깎고 살겠다고 하는데 안 된다, 안 된다, 안 주려고 해요. 머리 깎지 말라고, 여자들은 머리 깎지 말라고. 근데 아난존자가 와서 자꾸 졸라요. 자기는 지금이라도 엄마하고 같이 살고 싶지. 그러니까는 계를 몇 개를 더 설해줘요. 그래서 이것이라도 지키고 살겠냐 그러니까 살겠다고 하니까, 그래서 비구니계가 만해졌죠. 그리고 이제 여기 과거 이제 미래의 부처님, 미륵 부처님은 가사를 안 봤으니까 누구 아무도 안 봤으니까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석가모니 부처님하고 좀 비슷하게 만들어 놨고, 그리고 여기는 과거는 부처님의 그 저기 네팔 그쪽에 봐보면은 아프가니스탄 그쪽에 이렇게 초기의 불교 이렇게 이제 복장이 나와요. 석가모니 부처님이 살았던 나라, 나라하고 그쪽의 나라에서 봐보면은 추워요, 그쪽 나라가. 그래서 좀 옷을 따뜻하게 입고 계시나 봐. 부처님도 추위를 좀 타나 봐요. 그래가지고 이거 통경가사라고 해요. 그거 얘는 반가사. 인도의 그 옷 홀라당 벗고 다니시는 부처님들 좀 창피할 것 같아. 어, 그리고 이제 여기는 이제 밑에는 보살상이 다 그려져 있는데, 여기 관세음보살님은 이제 여기에 화관을 보고 관세음보살이라고 해요. 그거 이제 호루병, 호루병이 있고, 또 이제 연꽃을 들고 있는 분도 계시고 안 들고 있는 분도 계세요. 그거 이제 여기는 문수보살. 문수보살은 여기 화관에 의미가 없어요. 근데 밑에 사자가 있으면은 문수보살이에요. 지혜의 상징이 사자예요. 그래서 밑에 사자가 있고 두루마리, 글이 들어져 있죠. 두루마리는 항상 글을 써놓잖아요. 그래서 두루마리, 사자, 사자가 없든지 두루마리가 있든지 둘 중에 하나만 있으면 문수보살이라고 해요. 그리고 여기는 보현보살. 보현보살은 코끼리를 상징해요. 그래서 코끼리를 뭐죠? 선행을 베풀으라는 거죠. 그 코끼리가 이제 선행을 베풀다 보면은 누가 보현보살로 화생했다. 그러니까 보살님들이 착한 일 많이 하고 선행을 많이 베풀면은, 아, 저 보살님이 보현보살이구나. 그리고 이 컵은 우리가 지혜를 담으려면 비어있는 컵에다가 담아야지, 뭐 쓸데없는 오만 잡동사니 다 집어가지고 담으면 안 되겠죠. 지혜가 안 들어가겠지. 그러니까 이번 참에 저기 뭐야 학인 스님들이 막 나한테 와가지고 힘들어 죽겠다고.
그러면 네가 그 세속에 있던 상식을, 밖에 있는 상식을 가지고 와서 그것을 이 자리에서 맞춰가지고 하려고 하니까 힘들다. 그러니까 너는 항상 멍청한 놈이니까 아무것도 모른 척 해라. 그리고 가르쳐준 거 그대로만 해라. 그렇지. 그러지 앞에 살았던, 세속에서 살았던 그 습관들, 지식들을 가지고 여기서 끼워 맞추려고 하면 하나도 안 맞아요. 그래서 너무나 스트레스가 많은 거예요. 가출가해가지고 보니까 이렇게 한다고 뭐라고 하고 저렇게 한다고 뭐라고 하고. 우리 해인사 살 때는 축구도 울력이에요. 그래서 조금 실만하면은 밑에 반들 올라와서 윗반들하고 축구를 해야 돼. <clears throat> 그래가지고 날도 더운데 축구를 하면 성질 나잖아요. 그래가지고 하기 싫어가지고 삥삥 돌면은 윗반한테 졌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스님들이 말이야, 그 성의 없이 공을 찬다고. 다 오늘 저녁에 삼천 배 해. 그러면 가서 아홉 시부터 세 시까지 삼천 배 해야 돼요. 축구 죽으라고 하고 삼천 배 죽으라고 하고, 그리고 그 다음에 또 다리 아파 죽겠는데 또 축구 훈련 가자고 불러. 또 나가. 그럼 이번에는 이기잖아요. 한 골 이겼어. 이 스님들이 말이야, 선배로 무섭게 알아? 무시해? 오늘 삼천 배 해. 뭐 어찌고 저찌고 이유도 많아요. 이기면 이겼다고 참회해야 되고, 지면 졌다고 참회해야 되고. 그리고 겨울에는 조금 그 할 일이 없잖아요. 그러면 저녁에 오늘 좀 편했다 하면은 저녁에 삼경 되면은 입승에 갑자기 문 열고 들어와서 기상 그래요. 그럼 옷 벗고 자다가 깜짝 놀래가지고 일어나가지고 멀뚱멀뚱 쳐다보면은 지금부터 바로 체육복으로 갈아입고 가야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점호를 하겠습니다. 열두 시에. 세상에 그런 미친놈이 어디가 있어. 추워 죽겠는데. 그래가지고 거기까지 또 죽으라고 뛰어 올라가요. 캄캄한데 후레쉬 들고 올라가면 거기서 노래 한 자리 부르면 올방학 준대. 그러면 우리가 학인 스님들이 방학이 반쪽 방학이라. 그러니까는 보름 방학하는데 보름 일주일은 해인사에서 살아 지켜줘야 되고 일주일은 나가야 되고, 한 달 방학이면 보름은 해인사에서 보름은 밖에서. 근데 올방학 준다고 하니까 얼마나 좋아. 올라가면서 턱도 얼어가지고 말도 안 나오는데 노래 불러라고 하니까 노래가 나와요. 아 하고 있으면 이제 올방학. <laughs> 그 올방학 탔다고 또 좋아가지고.
그리고 해인사 스님들이 겨울에 비디오를 빌려다가 줘요. 나가지 말고 제발 절에가 붙어 있으면서 사고치지 말고 좀 있으라고. 맨날 나가서 사고치고 다니고 그랬으니까 좀 밖에 나가지 마라. 방학됐다고. 방학됐으니까 스님들은 여기서 소임을 봐야 되니까 하지 마라. 그러면서 나가지 마라. 그러면서 잡아두려고 그랬는데 그 잡아놓고 보면은 스님들이 해인사에 많이 모여 살잖아요. 이 사람들 꼭 산에 올라가서 사고 내는 사람들이 있어. 그 특히나 뼈도 약한 여자들이 왜 산에 올라가냐고, 등산한다고. 그러면 또 다쳤다고 누구 못 올라온다고 하면은 제일 먼저 스님들한테 보고가 돼요. 그러면 스님들이 또 거기에 또 죽으라고 뛰어 올라가서 그 아픈 사람들 데리고 또 들것에 들고 내려와. 그 다음에 또 조금 편안해지는갑다 하면은 또 그렇게 사고 났다 해갖고, 사고 날 때는 꼭 해름참이야. 그러니까 캄캄해지잖아요. 그러면 올라가면은 올라가는데 시간 걸리고 또 내려오다가 시간 걸리고 캄캄해져 버렸고, 우리는 짜증나지, 힘들어 죽겠지, 왜 쓸데없이 산에 올라다니냐고. 그래가지고 막 궁시렁궁시렁 하고 살았었는데 거기 나오니까 세상 편하더라고. 산에 안 올라다니고. 그리고 이제 여기 봐보면은 이 탱화를 보잖아요. 그러면 여기 제일 밑에는 그 송광사 십육국사 스님들, 그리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위에는 중국 스님들, 여기서 이렇게 위 상단에는 인도 스님들. 그래서 이, 이런 탱화는 전적으로 송광사 탱화예요. 인물이 송광사 인물밖에 없어. 여기 봐보면은, 이쪽에 봐보면은 효봉 스님, 구산 스님. 몰랐지? 그리고 여기는 담당국사. 아까 이 저쪽에는 보조국사가 있었죠? 여기는 담, 담당국사, 제이의 국사. 그리고 여기는 해린선사. 응, 그 인물이 틀려. 응. 이제 담, 그리고 이쪽에는 지공, 나옹, 무학대사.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송광사 도량에 살고 계시던 그런 스님들을 이 법당에 모신 거죠. 예. 그거 여기는 이제 천신들, 천신인데 여기 가운데 계신 분이 되게 못생겼어. 예적금강이라고 해가지고 신장들의 대장 왕이에요.
그거 이쪽에 봐보면은 금강저를 들고 있는 보살이 한 분 계셔. 이쪽에 여분인데, 이분은 동진보살이라고 예적금강의 다음 자차예요. 두 번째 대장. 그래서 예적금강이 들고 있는 금강저는 광선총 알죠? 우리 지금 막 유행하잖아요. 레이저총. 그런 총하고 비-, 생각을 하면 돼요. 때리면은 번개가 나가서 적을 물리친다고 해요. 그러니까 옛날부터 절에서는 레이저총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지. 근데 여기 이제 신장님들은 누구냐면은 기독교로 말하면 하나님들, 천신들, 왕들. 그러니까 여러분들 대단한 거죠. 절에 와가지고 천신을 보디가드로 세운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보디가드로 세운다는 거예요. 대단한 거예요. 그러니까 절대로 송광사 벗어나면 안 돼요. 그래 이제 여기는 지곡 나옹 무학대사, 여기는 송광사 스님, 중국 스님, 또 인도 스님들. 여기는 사대천왕. 그 사대천왕에서 여기는 전부 다 인물이 일백사, 일백사 명이에요. 예, 천신들의. 이분들이 각 나라에, 각 천, 천당에 그 왕들이라. 근데 그 왕들이 부처님이 왔, 오셨다고 하니까 갑자기 지옥세계, 뭐 천상세계, 뭐 무간지옥세계 그런 세계에 가, 부처님이 그냥 빛을 쏘은 거지. 그러니까 빛이 못 들어오게 꽉 막아놨는데 빛이 들어가 버린 거예요. 법화경 보면 그게 나와. 그러니까는 빛이 없는 세상에 빛이 들어온, 들어오니까 그때부터는 지옥이 지옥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이제 지옥 망했다고 부처님한테 갖다 상납을 해버려요. 지옥을 통째로 들어다가 줘버려요. 그래가지고 신장들이 부처님한테 항의를 하죠. 왜 그렇게 했냐? 그러니까 난 모른다. 시침이 뚝 대요. 그래가지고 다 져. 그래가지고 부처님 법문을 들어요. 근데 법문을 듣는데 아마 저분들도 부처님 법문을 이해를 잘 못해. 반야심경 있죠?
육백 권이나 돼. 반야심경이 경전 중에 제일 깁니다. 그 긴 경전을 그 부처님의 신장들한테 설해줘요. 근데 이해를 못하니까 신장님들이 포기를 해. 부처님한테 너무나 미안한 거죠. 그래서 우리 그만 듣고 다음 생에 태어나거든 제일 먼저 미륵부처님한테 법문을 들을 수 있는 청, 요, 기회를 주십시오 해요. 그래가지고 미륵부처님한테 제일 먼저 법문을 들을 거예요. 여러분들은 그 다음에요. 그리고 부처님이 드시고 남은 공양을 내려서 먹겠습니다. 자기들은 공양 절대로 안 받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밥을 저쪽으로 옮겨요. 마지밥으로 옮기는데 마지밥을 뚜껑을 안 덮잖아요. 덮으면 새밥이고 안 덮으면 헌밥이잖아. 그래서 안 덮고 올리는 거예요. 부처님이 드시고 남은 밥을 이렇게 나눠 드시겠다, 내려 먹겠다 하고 있고. 어, 그리고 이제 이 건물에 대해서, 이 건물은 백팔 평, 백팔 평에서 조금 빠진다고 해요. 그래도 백팔 평으로 쳐 백, 백칠 평 팔 홉 정도 되면 백팔 평으로 봐주거든요. 그 백팔, 백칠 평 한 삼 홉 정도 되면은 백칠 평으로 봐주고, 그래서 여기는 백팔 평에 가까워요. 그래서 백팔 평 대웅전이라고 하는데 백팔 번뇌를 상징하죠. 그리고 여기가 처음에 계획은 이 앞으로 한 단이 더 나가. 그러니까 하나, 둘, 세 개가 나가. 삼 단으로. 근데 너무 장난감 같은 건축이 된다 해가지고 하나만, 하나만 나가게 됐는데 소설산문 같이 천장이 높아지잖아요. 그래서 마실에 대문간 갖다 친다 막 말이 많았어. 근데 지금에 와서는 이것도 진지가 한 사십 년 됐는데 지금에 와서는 이게 하나의 예술 작품이 된 거예요. 그리고 여기 기둥나무들이 참 잘생겼죠. 여기 기둥들이 전부 다 우리가 이제 옛날에 보살님들, 나이 드신 보살님들은 잘 알 거예요. 소나무를 봐보면은 소나무 안에 송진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것이 이 속에 꽉 차 있어. 기름이. 홍송. 그래가지고 짝에 봉화, 봉화에서 이 나무들이 궁궐 짓는 목으로 옛날 조선시대 때부터 보호해오고 키워둔 나무들이에요. 그게 이렇게 넘어가는 것을 그때 이제 구산 스님이 이렇게 이제 이 발언을 했어요. 법당을 새로 지어야 되겠다고. 법당이 저기 저 승보전 쬐까는 거거든. 그 승보전에 사자로에 있는 부처님, 비로자나불 부처님이 여기 주불이었어요. 그래가지고 법당이 하도 쬐까느니까 이걸 크게 키워야 되겠다 해가지고 발언해서 해가지고 구산 스님이 돌아가셔도, 돌아가셨어도 떠나지 않고 이 불사하는데 도움을 많이 주셨던 분이라. 그래서 이 나무가 넘어갈 때 선몽을 해서 가니까 이 나무가 마지막 넘어가. 그래가지고 이 나무로 통째로 다 싣고 오는데 그 나무로 비우고 나서 동가리 동가리 잘라면 이런 기둥이 안 나와요. 그래서 이 나무는 밑에서부터 쫙 끝다리까지 한나로 잘라주시오. 그래가지고 잘라가지고 온 거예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 나무가 길어가지고 끄집어 내리기가 힘들잖아요. 끄집어 내리기가 힘들잖아요. 나무도 겁나게 무거워. 안에 송진이 꽉 차가지고. 옛날에 이것을 대패로 깎이잖아요. 밑에 송진이 묻어가고 대패가 안 나가. 톱으로 썰어도 톱이 안 나가요. 그러니까 톱날에다가 맨날 기름 묻혀가지고 조금 한 두세 번 밀고 또 기름 묻혀갖고 밀고 그렇게 깎았던 나무라. 그래서 이 나무가 한국산 소나무. 근데 이제 그 외에 이런 것, 이런 나무도 창방, 여기 임방, 이런 것들은 포, 입공, 뭐 주두, 이런 것은 그냥 이제 잘 자란 소나무여서 상관이 없는데 이 큰 나무들은 다 그렇습니다. 저기 봉화에서 왔던 한국산 오리지널 소나무, 경복궁보다 더 좋아요. 경복궁은 가짜 소나무, 북한 뭐 금강산송이라고 하는데 전부 다 러시아에서 온 것들이에요. 내가 또 경복궁에서도 일을 했는데 거기는 조금 실력이 떨어져갖고 싸우고 나와버렸어. 진짜요. 응. 그 뭐야, 내가 떠들면은 경복궁 다시 뜯어야 돼. 왜 그러냐면은 이 뒤쪽에 보면은 그렇지, 여기 이렇게 이제 기둥 사개라고 하거든요. 근데 사개 이 나무가 창방이야. 창방을 조금 삼 밀리미터, 영 점 삼 밀리미터 정도로 키우는 거예요. 그래 놓으니까 나무를 끼웠을 때 꽉 잡아 당기라고 삼 밀리미터를 키워놨는데 나무는 절대로 이, 이렇게 옆으로 당기지는 못합니다.
우알로 이렇게 우겨서 짐을 실어도 우알로 이렇게 누르는데 그것이 눌리질 않아요. 근데 여기를 이렇게 이제 당긴다고 해가지고 해놨는데 한참 싸웠어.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다음에는 기둥이 주춧돌 밖으로 나가버리니까 집이 안 된다고. 그 나무 다 버려라고. 그랬더니 저기 시골 꼴짜기에서 산골짜기에서 온 촌놈이 무엇을 하냐고 하면서 막 뭐라고 하더니 나이도 쬐깐했지 내가. 그러니까 말로는 이길 수가 없어. 내가 말을 못해. 그래서 법문을 안 하는데 꼭 시켜. 그래가지고 그 이제 해서 이 우겼다가 따듬다 보니까 나무가 헐렁헐렁해. 그래서 기둥을 제대로 못 잡아줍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를 딱 우겼다가 꺽쇠를 박아가지고 기둥을 잡아놨어. 꺽쇠를 잡아놨는데 이게 주두예요. 주두가 다 틀어져 가지고 다 쪼개져 있어. 그 쪼개진 것을 그냥 올려놓으려고 해. 그, 그 쪼개진 것은 안 된다. 구멍 뚫어서 새침이라도 박아놔라. 그래서 물고는 있지 않느냐. 그래가지고 새침도 박아놓고 여기 꺽쇠 박아놓고 다 그렇게 지었어. 그래가지고는 때려치워버리고 내려왔지. 근데 이제 이거 질 때는 내가 너무 어려서 못 지었고, 저기 문수전, 탑전, 강원암, 서, 오다가 보면 서재필 박사 유적지, 그런 것은 내가 지었죠. 응. 그래서 내가 목인이요. 응. 나무하고 인연이 있다고. 그래서 내가 나무같이 조용히 사는데 꼭 말을 시켜. 예. 가서 밥 먹어야지, 이제. 예, 오늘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오늘 자리에서 수고 많으셨고 오늘 법회 귀한 말씀해주신 산감 스님, 목인 스님께 목사같이 반배 예를 보내겠습니다.